안녕하세요, 황트리비아입니다. 또 어떤 내용을 찍을지 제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저 제작진 놈들 말이야, 뭔가를 지금 들고 있는데,
아니 근데 그 전에 해명하세요!
아파트는 사실은 콕 집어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왜냐면은 아파트는 몇 동 몇 호는 아니잖아요. 아, 그 아파트의 몇 평대다. 균일한 구조이잖아요. 단독이라든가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같은 동네라 하더라도 가격 다르죠. 또 방의 개수 다르죠. 면적 다르죠 하니까 이걸 갖다 어떻게 얘기를 하기는 좀 어렵고, 현장에 가서 한번 발품도 팔아보시고 제가 이제 어느 정도 기준을 제시해 주는 것이지.
사랑해요 여러분.
아, 연기하지 마세요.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다음 조건에 맞는 집을 구하세요. 자, 1번 서울, 2번 역세권, 3번 방 2개 이상, 4번 한강 근처
서울 시민이라면 한 번쯤 가보고 싶은 한강.
1억대 빌라.
아, 저번에 1억대 한 번 찾아주신다고 했잖아요. 뭔가.
1억 초가집. 1억대면은 세상이 상식이 통하는 사회가 돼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만약에 내가 이런 게 있으면 내가 산다.
아니 고정. <laughs>
내가 문피디 네가 사.
그럼 지금 공약 거시는 거예요? 매물이 있는지 없는지까지 확인을 해주신다. <laughs>
한강이 직접 보이는 건 좀 말도 안 돼.
걸어서 놀러 나갈 수 있을 정도? 운동 갈 수 있을 정도?
한강에.
한강에.
다시 말하지만 그럼 내가 산다고. <laughs> 이렇게 합시다. 한강이 view가 되거나 한강 뭐 근처가 아니더라도 연접하고 있는 구가 있잖아.
마포구, 그다음에 용산구, 성동구, 광진 강서구, 양천구, 영등포구, 동작구, 서초구, 강남구, 송파구, 강동구.
근데 실제로 이런 구들이 한강이 보이든 안 보이든 상관없이 아파트 값이든 집값이든 확실히 강세인 건 맞고, 이게 새 거여야 돼. 너무 새 거잖아요. 한마디로 딱 결론 내릴게. 호갱된다. 새로 이제 지어가지고 그렇게 크지도 않은 땅에다가 이제 수익을 낼래니까 외관 같은 것도 이렇게 막 보기에는 좀 좋아 보이는데 자재도 싼 거 쓰고 뭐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분양을 받았다 이거. 그 즉시 감가상각된다고. 우리 이렇게 합시다. 구축을 찾으시되 예전에 지었기 때문에 약간 대지분도 좀 있어. 그러면 혹시 알아? 그런 빌라촌이 아파트촌은 아니니까 뭐 약간 지분도 있고 하면 재개발이라든가 이런 거 될 수도 있잖아.
그러면 구축 포함해서
응. 아, 입 아파. 근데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걸 설득하는데 이렇게, 예, 한번 있긴 있는데.
또 있으시죠?
<laughs> 아, 이제 민망해.
<laughs> 민망하시죠 이제? <laughs>
맞아. 강동구 천호동 59.50 제곱미터, 18평, 17평, 욕실 하나, 방 2개. 방 2개. 살만하지.
좋다 좋다.
예, 혼자 살만하지. 4층에 4층. 약간 좀 층은 좀 있다. 그래도 천호동이 어디야? 암사역 4분 거리, 초역세권. 이 정도면 걸어서 300m 정도밖에 안 되는 10년 된 빌라. 10년이면은 낡은 빌라가 아닌데 지분이 넓은 집, 가능성 있는 한방. 그 동네 전체가 재개발 구역이 되거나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얘가 지분이 좀 넓으면 걔 스스로 빌라 주인들 다 모여가지고 아예 새로 지어가지고 좀 더 럭셔리하고 지분이 좀 넓다라는 얘기는 뭔가 더 지을 수 있는 어떤 여지가 있다는 뜻이니까.
얼마죠?
1억 9천. 광나루 한강공원이 한 10분 정도면 가겠는데? 여기 캠핑장도 있어. 어린이 놀이터.
이야.
야, 가급적이면 괜찮은 집들 전세가가 높아. 근데 전세가 높은 게 되게 중요한 게, 내가 들어가서 집을 사서 돈이 좀 모자라면 대출 받아서 산다 하더라도 다른 데 또 직장이라든가 뭐 취업 때문에 다른 데 갈 수도 있잖아. 당장 팔기는 좀 아깝다 이런 생각이 들면 전세를 놓고 가는데, 뭐 그런 면에서는 전세가 높은 게 중요하고, 나중에 되면 그러니까 요즘에 전세가 계속 오를 거고 앞으로 전세가 절대 안 떨어질 거든. 저금리 시대는 무조건 전세가 계속 오르는 게 상책이야. 내가 보기에는 이 정도면 전세도 이 정도면 한 1억 한 6, 7천 할 것 같아. 대출이 요즘엔 아파트에 대한 대출은 되게 규제가 많지만 아파트가 아닌 것들은 대출이 좀 없다 보니까 정말 많지 않은 자금으로 뭐 가능성 있는 한방, 대신 위치가 좋아야 되니까.
빌라의 정확한 기준이 뭐예요?
그러니까 단독주택은 소유자가 한 명인 것이고, 아파트와 빌라는 소유자 각각 찢어져 있는, 대신 아파트하고 빌라를 구분하는 거는 아파트는 5층이 넘어가면 아파트, 4층 이하면 연립이나 다세대, 연립이거나 다세대 같은 거를 통칭 세층 빌라. 천구 목동 1억 8천 49제곱미터 15평 정도 돼요. 방 2개, 남향. 오, 남향이야. 매매가가 1억 8천인데 전세가 1억 4천. 생활시설 용왕산 근린공원하고 한강 고수부지용 9호선 염창역. 새 빌라는 아니지만 들어가서 잘 꾸미면 될 것 같아. 이거는 이 지역이 이상하게, 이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목동이 이제 원래 목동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구목동인 거야 여기가. 이 구시가지 목동은 예전에 뭔가 개방 동네 괜찮다. 예, 괜찮아.
괜찮다.
여기가 목이동인데 이것도 1억 8천. 전용 면적이 44제곱미터. 이 정도면 한 13점 몇 평, 한 14평 가까이 되는 방 2개. 5층에서 3층.
오, 로얄층.
오, 로얄층. 빌라에선 뭐 2층, 3층이 로얄층이잖아요. 그래서 역세권 천호역.
1,000호요?
예, 환승역. 전용 13평, 14평 정도면 방 두 칸이면 역시 거실하고 그 다음에 부엌 같은 게 그렇게 좁을 수가 없어요. 예. 이번 것도 1억 8천. 아예 박아놨어요. 역세권 빌라. 또 목동이야. 방 2개.
방 2개.
예, 욕실 하나. 5층 중에 2층 50제곱미터니까 15평 정도 되고, 염창역. 여기 화장실, 샤워부스 따로 있네. 부엌은 보니까 기역자로 가스레인지가 빌트인으로 돼 있어. 싱크대 넓어요. 보는 것은 예, 빨간색 역시 벽돌 빌라인데 괜찮은 거 쓴 것 같아요. 똥 빌라랑 거의 유사한 위치에 있어요. 역시 그러면 이제 용왕산 근린공원도 이용하고 한강 가기도 괜찮고, 염창역 근처가 정말 위치라든가 입지 조건, 교통은 참 좋은 거 같고 틀림없는 사실이긴 해요. 가서 보시면 약간 막다른 골목길 안에 있는 빌라 이런 거는 안 돼요. 동작구 상도동, 준강남이라고 얘기하는 동작구 가격은 1억 7천.
그러니까요. 싸다.
제일 싸. 4층 방 2개, 욕실 하나, 49.58이니까 15평.
방 2개.
향은 남서향 장승배기역. 8가구 중에서 이렇게 이런 거죠. 1, 101호, 102호, 301, 302, 402, 402. 그렇다면 이 정도면은 대지분도 꽤 넓을 거예요. 그러니까 8세대가 있다는 얘기는 대지분은 어느 정도 나와요. 나중에 뭔가 또 여기도 가능성 있는 한방. 그리고 근처가 노량진 뉴타운에서 흑석 뉴타운에 워낙 개발을 많이 하는 데니까 이런 개발에 대한 어떤 자금들 보상을 받거나 아니면 분양을 받거나 했던 것들이 근처에 뭐 멀리 안 가거든요. 그런 동네 분들이. 그러면 전세 1억 5천 이상 할 겁니다. 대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신축은 안 돼. 신축은 정말 내가 뽑아먹을 대로 다 뽑아먹은 이후에 내가 막바지에 최종 소비자가 되는 거니까 오히려 이런 가능성 있는 한방 대신 위치 좋고 그다음에 한강에 연접한 구에 있는 그러한 할 말이 없어.
5개나 찾으셨어요. 축하합니다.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없고 그냥 진심을 좀 담아서 이런 것들도 있으니 최근에 집값 오른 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또 다른 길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황트리비아였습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히 계세요.